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 투 엠 점점 지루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와 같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물론 그런 분들이 많지만 그냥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겁니다. 오늘 뭐 관련돼서 이야기할 부분은 바로 이제 지루해지고 있는 이유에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 지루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과금 유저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할 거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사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농사는 매일 그냥 사냥하고 득템하고 득템하는 거 이제 거래소에 판매하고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뭔가 뭐 대박 득템을 하면 뭐 거기에서 오는 약간의 희열은 있지만, 어, 그 희열도 잠시. 매주 이제 리니지 투 엠 같은 경우엔 잘 아시는 것처럼 패키지가 이렇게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이 패키지를 이제 구매를 하다 보면은 어, 이제 딸딸딸 딸립니다. 저도 뭐 다이아를 많이 모아놨다가 벌써 다 사용을 하고 지금은 또 사백 다이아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상황이 계속 무한반복이 되다 보니까 지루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무언가 좀 할 거리를 제공해 줘야 되는데 할 거리하고는 매번 진행이 되는 수집형 이벤트, 그래서 뭐 던전에서 사냥한다든지 또는 이제 뭐 외부에서 이제 뭐 사냥하는 거 외에는 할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순수 무과금이 피브이피를 하자니 피브이피는 이미 너무 이제 차이가 나버리게 되었죠. 이게 리니지 투 엠의 가장 큰, 어, 뭐 장점이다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도 돈을 많이 쓰면 급격하게 랭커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돈을 안 쓰면은 이제 계속 그냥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돈 쓴 사람과, 근데 그 돈도 그냥 어느 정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엄청나게 사용을 해야지 이제 랭커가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순식간에 랭커가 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지만 돈을 또 많이 써야 되고, 그렇게 이제 돈을 쓴 사람과 안 쓴 사람의 격차가 매우 크게, 그러니까 이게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무과금 유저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걸로 뭔가 이제 피브이피를 하기에는 쉽-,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하시는 경우가 막피죠. <laughs> 저도 이제 요즘에는 막피 잘 안 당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그냥 이제 막피만 하는 거예요. 이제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농사 짓는 사람 뒤에서 이제 막피하고 거기서 그냥 뭔가 피브이피를 하면서 희열을 느끼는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공평한 상황 속에서 같이 좀 투닥투닥 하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재미가 지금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막피를 하지 않는 분들은 그냥 계속 농사만 짓고 있으니까 게임이 루즈해지고 지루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그냥 켜놓고 그냥 뭐 정보 같은 거 있으면 그냥 정보 공유 외에는 딱히 뭔가 <laughs> 요즘에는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요즘에 제 영상이 좀 비슷한 것들이 좀 올라오게 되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무언가 좀 이야기 해드릴 게 딱히 없어요. 그렇다고 무과금 유저가 뭐 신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는 뭐 신규 지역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죠. 근데 사실 여기 이제 사냥꾼의 계곡까지는 갈 수 있지만 이 윗지역은 전혀 사냥을 할 수가 없고, 거기다 뭐 사냥, 상아탑 자체도 이제 사냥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관련돼서도 뭔가 이제 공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공략을 하면, 하려면은 이제 과금을 해야 되는데 순수 무과금을 컨셉으로 잡았는데 <laughs> 과금을 한다라는 것도 되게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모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희 농사만 짓고 있는 사람만 지루해지는 게 아니고 상위권 유저분들도 지루해지고 있습니다. 랭커분들도 사실상 요즘에 할 게 없어요. 랭커분들 그 하시는 거 해봤자 그 보스 레이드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서버에서 그 보스 레이드를 독점했던 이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 라인이 계속해서 독점을 해왔기 때문에 그 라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다른 혈맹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 그 라인이 계속 독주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계속 농사를 짓는, 그래서 라인도 뭔가 투닥투닥 하면서 피브이피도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야지 좀 재미를 느낄 수가 있는데 라인만 이렇게 독주를 하는 상태이다 보니까 그 라인을 그냥 바라보면서 나머지 분들은 그냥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물론 뭐 반항을 해서 우리 라인을 부셔버리자 그러면서 이제 혈, 이렇게 혈맹끼리 모여서 이제 뭐 투닥투닥 하시는 이제 서버도 있기는 하지만 극히 드물고요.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라인도 이제 되게 심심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라인도 라인대로 문제고 농사를 짓는 분들도 농사 짓는 대로도 문제라 가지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조금 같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좀 필요로 하는데 그게 현재로서는 전무한 상태라 가지고 이대로 되면은 유저분들이 계속 하긴 하겠죠. 그리고 돈 쓰신 분 특히나 몇, 몇백 몇천 쓰셨는데 이걸 갑자기 그만둘 수는 없기 때문에 계속 하기는 하겠지만 이 리니지 투엠에서 뭔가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지속이 된다면 아무리 돈을 많이 쓰던 유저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뭐 농사꾼 분들이야 뭐 내가 돈 쓴 게 없기 때문에 <laughs> 더 좋은 게임 나오면 갈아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좀 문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니지 투엠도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고, 삼월 달에 뭐 업데이트를 한다고 했는데 삼월 달에 부디 <laughs> 과금 유저들만을 위한 그런 게 아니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의 컨텐츠가 생겨야, 생겨야지, 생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리니지 투엠 뭐 지금은 잘 나가지만 평생 잘 나가는 게임 없잖아요. 금방 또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뭐 알아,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리니지 투엠 점점 지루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